<clears throat> 자, 안녕하세요, 애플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영상은 ark Survival Evolved 플레이 영상이고요. 오늘은 이제 공룡을 잡아서 길들이고 탑승하는 것까지 보여드리는 게 <laughs> 뭐예요, 그거?
<laughs> 네?
뭐예요? <laughs>
그냥 기는 거죠.
어떻게 기어요? 이거 앉는 키밖에 없잖아요. Z키 누르면 되나?
X, X, X.
X? <laughs> 아, 근데 이거 내 캐릭터를 엎드리면은 너무 그 한 부분이 튀어나오는데요, 전?
어디가? <laughs>
기저귀처럼 <laughs> 아, 다 그렇구나. 아유, 게임이 너무 노골적인데. <laughs>
오, 익룡, 익룡.
바로 앞에, 뭐야, 내려 꽂았어.
죽여, 죽여, 죽여.
죽여요? 굳이?
나 말고, 나 말고 익룡을 죽여. 뒤에 누구 왔어? 뒤에 누구 왔어?
뒤에 누구 왔다고요?
그 뒤에.
어디?
이 사람 아까 그 사람인데?
어디?
얘도 죽었나 보다.
이 사람, 아니, 이 사람 랩터기들이 온다 그랬는데?
이거 저희 영상 녹화하기 전에, 아, 그 사람이구나.
네네.
레벨 15네. 잠깐만, 일단 저희 공룡부터 길들이고 갑시다. 일단, 저 레벨에, 길들일 수 있는 공룡들은 좀 개수가 제한이 있어가지고.
아, 님, 근데 쟤 따라오는데요?
아, 따라온다고요? 별 수 있나?
설마, 죽이는 거 아니에요?
따라오게 냅둬요. 에이, 안 죽이겠지.
쟤는 아무 짓도 안 했어, 우리한테.
근데 쟤 죽었나 봐. 옷이 다 사라졌어.
그러.
<laughs> 랩터 길들이다가 죽었네. 자, 일단 그 공룡을 길들이는 방법은 일단 길들일 공룡을 기절시켜야 되는데요. 길들이기 위해선 주먹으로 때려버리거나 아니면은 이제 뭉툭한, 예, 뭐 인체, 그러니까 뭐라 해야 돼? 인체가 아니라 공체? <laughs> 하여튼, 예, 공룡의 몸에 그렇게 흠집이 나지 않은 그런 뭉툭한 것들로 때려야 기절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예, 얘는 약한 애인데다가 저희를 공격하지 않아서 그냥 주먹으로 때려서 기절을 시킬게요.
레벨이 3이에요, 심지어.
예?
레벨 3임.
칩니다.
괜찮겠죠?
칩니다.
네. 근데 얘는 이제 도망가는 속도가 좀 빨라가지고, 오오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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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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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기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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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절.
자, 이제 쓰러졌는데 여기에 이제 보라색으로 uncon close라고 적혀있는 게 이제 기절해 있는 시간이고,
누가 돌 넣었어.
<laughs> 아니.
이제 얘한테 먹을 걸 줘야 돼요. 얘는 초식 공룡이라 가지고, 예, 이렇게 과일 같은 거 넣어주면 얘가 알아서 먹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기절시키는, 이게 그러니까 정확히 말하면 이게 기절이 아니라 잠들어 있는 거라고 하는데, 아, 이건 이제 일단 얘기 들어주고, 그 잠드는 거를 좀 더 지속시키기 위해선 여기에 있는 네크로베리라는 이 과일을 클릭한 다음에 여기에 있는 remote use item이라고 이제 강제로 얘한테 이걸 먹여야 돼요. 그럼 이걸 먹으면 기절해 있는 시간이 늘어난다고 합니다.
역시 얘는 taming이 빨라서 좋다.
근데 이게 뭐야, 길들이는 데까지 시간이 좀 걸려가지고 아래 보시면 taming 되는 뭐냐 시간이 보이죠? 예, 저때 동안 이제 계속 기절시킨 상태로 먹을 거 이제 또 공급해주고 기절시키는 것도 따로 공급해주고 해줘야 돼요. 한마디로 그냥 개 때려가지고 복종하게 만드는 거죠. 마치 여러분들이 선생님한테 겁나 처맞고 나서 갑자기 이제 선생님의 말을 따르게 되는 것처럼 이제 공룡들도 그렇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들도 공룡이랑 별로, 별로 다를 게 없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여기는 necroberry랑 썩은 고기랑 이제 찧어가지고 안 썩게, necroberry가 원래 이제 시간이 지나면 썩는데 안 썩게 해가지고 음식을 만드는 건데요. Necroberry 5개랑 썩은 고기가 하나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거는 사람이 먹게 될 경우에 체력이 차오른다고 되어 있는데 이제 체력이 차오르는 대신 잠에 든다라고 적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웬간하면 안 먹는 게 낫겠죠. 정말 목숨이 위험할 때가 아니면 먹다가 만약에 공룡하고 싸우고 있다가 피가 없어서 이거 먹으면 먹고 나서 잠든 다음에 진짜 영원히 잠들 테니까.
아,
이런. 아, 그리고 그 뭐야, 이 ark 애플 뭐냐 ark Evolve Survival Evolved를 뭐야 쟤 뭐야 <laughs> 쟤 막 물속에서 헤엄친다.
누구요?
뭐야 얘네 뭐야 얘네.
어디 이렇게
<laughs> 오, 야 레벨 27짜리다 얘는.
그 가시 박히는 말하는 거임 등에?
아, 그 가시라고 해야 되나? 하여튼 새로 추가됐다는 공룡인데 결국 죽었나 보네요. 아, 아니네. 물속에서 계속 떠오르네. 뭐냐? 아, 이게 그 버그가 좀 더 많네요 <laughs> 아직. 예, 오늘, 아, 어제였나? 어제 하여튼 뭐 패치가 있어가지고 패치를 했, 어젯밤이었다. 어젯밤에 패치가 있어가지고 패치를 했는데 패치한 이후로 이제 뭐 공격하는 모션 같은 게 이제 막 원래는 오른손으로만 때렸는데 이제 막 왼손으로도 때리고, 예, 이래저래. 나 배고프다.
제가 덕으로 끌리면 죽어요.
아, 그래요? 야, 나 배고픈데? 나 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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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
님, 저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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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아, 그리고 이제 뭐 참고로 배고프거나 목마르거나 하면 이렇게 막 아픈 것, 아, 미치겠네, 진짜. <laughs> 똥을 왜 줘, 똥을!
아니, 급하면 저것도 먹어야죠.
똥은 먹으면 뒤져요. 아, 그냥 혓바닥에다가 대장균 주사를 놔버릴까 보다.
아니, 나 박스로 나갈 줄 알았는데 그냥 똥으로 나가네. <laughs> 일부러 주워서 준 건데.
아, 일단, 네, 저기 가가지고, 아마 아래다 고기 구워놓고 있던 거 있을 텐데, 좀.
제가 다시 굽고 있어요. 나무가 없길래.
아, 굽고 있어요?
예, 이번에 패치된 거 중에 이제 막 그 뭐 물고기 중에서 피라냐도 추가되고 안 굽고 있는데? 하여튼 뭐 구워진 게 있네.
내 거야.
님 일단 제 것도 가져다 주실래요?
아.
<laughs> 저도 급해서.
저 똥 하나 갖다 드릴까요?
아니요.
맛있게 먹으시라고.
아니요.
아, 근데 아까 전에 말하다가 배고파서 끊긴 것 같은데, 그 공룡이 둥둥 떠다니고 끊긴 것 같은데, 하여튼 이거 시리즈로 해달라는 분은 계셨는데 이게 시리즈로 하기에는 약간 좀 애매모호한 컨텐츠고요. 뭐야?
응?
어? 뭐야? 되게 아파하는 소리가 들리는데? 시리즈로 하긴 되게 애매하고 그냥 그 종종 찍을 거 있을 때마다 그냥 몇 번 찍어서 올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확실히 시리즈 게임은 아니에요, 이 게임이. 오케이, 절반 정도는 여기다 더 구워지라고 넣어주고. 오케이. 이거 하나, 님 배고픈 거 얼마나 배고픈데요 지금?
한 10% 남았어요.
10% 남았다고요? 한 두세 조각 구워 갖다 주면 되네요.
아니 형, 나 도끼 달라 그랬는데 왜 나무를 줘?
자, 일단 이거 한번 먹여봅시다.
나무 필요한 거 아니었어?
나무가 필요한 거긴 한데.
뺏기면 됐잖아.
자, 이거는 썩은 고기랑 섞여 있는 건데 6개거든요. 원래 6개 그냥 네크로로 먹이면 별로 안 차요. 아, 근데 이게 하나 만들 때 네크로베리가 5개가 들어가는구나. 많이 차야 정상이겠네. 오, 야, 많이 찬다. 꽉 차겠는데 그냥.
뭐 먹인 거예요?
그 네크로틱이라고 썩은 고기랑 섞은 거.
아까 빵 거?
와, 이거 너무 많이 찼네. 조금만 먹일걸. 하나만 먹여서 얼마나 차는지 한번 볼걸. 아, 근데 이거 안개가 진짜 심하게 낀다.
이거 비 온 다음에 안개가 계속 끼더라고.
이거는 뭐 안개 정도가 아니라 그냥 누가 내 앞에다가 담배 연기 훅 하고 간 것 같은데 그냥? 심한데? 아, 똥도 마렵고 진짜 아주 그냥. 똥 또 나왔어. 야, 방금 전에 달려면서 똥 쌌는데 또 나와? 야, 쩐다. 야, 아주 그냥 소화 속도가 엄청난데. 그러니까 이게 문제가 있는 게 집 아닌데도 안개가 보이네. 집 아닌데도 안개가 껴있는데? 자, 여기 또 고기. 야, 이거 도대체 소화하는 속도가 얼마나 빠른 거야? 여기에다가 썩은 고기 3개 넣어주고. 이게 뭐라 해야 되지? 약간 좀 폴더 같다 그래야 되나? 이게 분명 보기에는 되게 간단한 그냥 집게로 보이는데 왜 <laughs> 들어가면은 내 컴퓨터 폴더 들어가는 것만 이렇게 최첨단 식으로 되어 있는지. 자, 한 3개 만들 수 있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것도 곧 썩긴 썩는데. 자, 레벨업 했다. 이게 게다가 이런 식으로 먹이면 되게 또 좋은 게 제 레벨도 올라가서 일단 스태미나를 한번 더 찍읍시다. 스태미나를 딱 150을 찍고 스킬 포인트는 냅둬. 나중에 이제 필요한 거 있을 때마다 찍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오케이, 이제 이거 들고 가서 저희 공룡한테 먹입시다.
로자 너 가죽 옷 찍어. 가죽 옷 15 되면.
<clears throat> 최첨단 그릇 폴더 안에 뭐가 있을까요? 뭐가 있긴 각종 새들이 있겠지. 막 뻐꾸기랑 <laughs> 여러가지 새장이잖아, 새장. 여기서 하나만 먹여봅시다. 하나만 먹여가지고 그 하나로 얼마까지 뭐냐 그게 되는지. 이게 좀 더 오래 그게, 아, 그게 좀 더 뭐냐 많이 게이지가 차는지 한번 보고 싶네요. 하나 넣었는데 야, 오, 많이도 차네. 약 한 6분의 1? 전체 이 창 중에 한 6분의 1, 8분의 1? 뭐 그 정도 차는 것 같은데? 꽤 많이 차네 이게 하나가. 하긴 뭐 5개 들어가 있는 거니까 썩은 고기 하나랑 합쳐서 지금 이제 뭐 절반 이상 정도 taming이 됐는데.
가죽 하나 있는 사람 있어요?
가죽. 아, 가죽 하나 부족해요. 안장 만들 때.
네.
이제 그 저 녀석을 이제 길들이고 나서 탈 때 안장이 또 필요해가지고 안장도 만들어야 되거든요. 가죽이 80장이나 들어가지고 게다가 공룡마다 필요한 안장도 달라요.
음. 랩터는 110장 필요함.
야, 미쳤네. 아, 나 물. 자,
가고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근데 이 게임이 그나마 좀 다행인 건 밤 된다고 뭐야 막 갑자기 멀쩡한 애들이 흉폭해진다던가 막 밤만 되면 나타나는 이상한 놈들이라던가 그런 게 없어요. 이게 약간 게임이 에일리언 같은 거 나올 것 같이 생기기도 했는데 다행히 그런 건 안 나오더라고요. 그런 거 정말 싫어합니다. 밤만 되면 밖에 나돌아다닐 수가 없게 되는 그런. 오케이, 오케이. 창 없음?
파도.
<laughs> 나무처럼 날아올라서 벌처럼 쏘셨군.
야,
오, 야, 이거 거북이는, 뭐야, 기절했어.
저 주먹을 쳤어요.
아, 그래요?
<laughs> 주먹을 쳐서
그래도 필요 없어. 난 너의 가죽이 필요할 뿐이야.
네, 맞. 예, 그 상당히 길들이는데 오래, 오래 걸려요.
아, 그래요? 가죽 13장 얻었어요. 뿌릴게요.
한 장만 주면 되는데.
싫음. 이거 한 장만 못 뿌리는 거 알잖아요.
이거 설마 그거 아님? 선빵 때린 아이템에 따라서 기절 먹거나 안 때리는 건 아님?
설마 막타 아닐까요?
선빵 주먹으로 때린.
차라리 막타라면 그게 좀 더 일리 있어 보이는데?
그럼 선빵 막타 둘 다 손으로 때려보죠.
굳이 그런 거 테스트를 <laughs> 해야 돼요? 아, 그리고 이제 이거 곡괭이로 돌 캐는 것도 좀 변화가 생겼더라고요. 보니까 이게 이렇게 돌을 캐면 옛날에는 막 금방금방 아이템 나오고 그랬는데 이제 좀 금방금방 안 나오고 그 다음에 그 돌 무더기 하나마다 캐는데 시간이 되게 오래 걸리게 됐어요. 그리고 이제 돌에서 메탈이라고 철이 나옵니다. 네, 지금 보셨죠?
아우,
이제 철이 나와가지고 철 가지고 이제 이거저거 만들 수 있는 모양이더라고요.
그거 무슨 곡괭이 막 딴 거 만드시던데.
근데 곡괭이도 철 도구들도 이제 만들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이번 패치 되면서. 이거 좀 더 먹여야겠는데.
오, 오두막 만듦.
오두막 만들어서 근데 어디다 쓰게요?
그냥 <laughs> 남길래 만든 거임.
<laughs> 자,
잠시만, 잠시만, 먹을 거 필요해.
가져가고 있다.
일단 얘 지금 거의 다 길들여지고 있는데. 아, 나도 먹을 거 먹어야겠다.
가져가고 있.
급하게, 급하게 지금 열매가 하나도 안 나왔어.
일단 물 좀 마십시다.
잠시만, 너무 어두워.
아, 누워요?
앞이 안 보여. 이거 플린트. 하나.
왜 도끼로 캐?
그렇네.
<laughs>
<laughs> 아, 모르고 있었어.
도끼로 캐도 뭐 나옴?
돌 나와요, 돌.
아, 도들 나와요?
아, 됐다.
어이구, 왜 이렇게 빨리 캤대?
오. 저 그 주먹 이거 올려서 그런가?
여기 고기, 고기.
거의 다 길들여졌는데 지금 뭐 거의, 예, 95% 정도 길들여진 것 같은데.
나 먹을 거, 먹을 거.
<clears throat>
아니, 너가 먹지 말고 날 달라고.
먹을 거 달라니까 앞에서 먹고 있어.
아, 맛있다.
<laughs>
이왕 먹는 거 오두막 안에서 먹어야지.
오두막 이거 만들어가지고 어디다 쓰겠다고.
다 들어와, 들어와.
야, 이거 아기 돼지 삼형제가 생각난다. 여기다 이제 불 지피면 되는 부분인가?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들어와요, 들어와.
크, 이게 불 지피면 이제 이 안에서 맛있는 인육이.
애님 일단 들어오세요.
문 열면 미녀 두 명이 데이트하고 있어.
<laughs> 님들 엎드려봐요. 거기서 엎드리고 나봐봐요. <laughs> 개 귀여워.
<laughs> 왜, 안 보여, 난.
죽여버리고 싶을 정도로 귀여워. 지금 이제 다 길들여졌다. 거의 99%, 98% 거의 99%다 이제 거의 나와요 이제.
아!
안짱 맵게 해야 됨. 자, 이제 한 5초 정도만 기다리면은 따라다니고 될 겁니다.
오, 오.
5초도 개뿔. 오! 오! You have tamed a parasaur. 내가 길들였다고 나오네? 얼. 오늘 내가 길들였다고 나오는데 멜로디님을 따라다닌대. 이게 파티 해가지고 그냥 같이 길들인 것처럼 나오는구나.
님. 아니, 님, 애플님.
오! 네, 아무튼 이런 식으로 안장 채워가지고 걸어다닐 수 있어요.
애플님.
근데 얘는 이제 초식 공룡이기 때문에 뭐 공격이라든가 그런 거는 딱히 센 편이 아니고 그냥 타고 다니는 용도로 정도, 예, 쓸 수 있다고 합니다.
지금 비상인데? 님들 지금 비상인데?
왜요?
아까 저희 납치했던 애가 저보고 집에 오라고 채팅침.
Nope 하세요. Nope. 촬영하다가 뭐지?
빨리 53.
캐몬.
<gasps> 얘 티라노 끌고 왔어.
어떡해.
어디?
잠시만.
캐모?
님들 가 있으세요. 님들 가 있으세요.
티라노 끌고 왔다고요?
저, 이거 공룡 어떻게 해요, 저희?
님들 가 있어봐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예?
나와 있어봐요. 저만 가.
아, 잠깐만, 이게 뭐 어차피 저 영상으로 보여줄 것도 되니까.
아, 오케이.
뭐 여기서 쟤한테 죽어가지고 다 날아가 버리면 그냥 그대로 이거 영상 더 이상 안 찍으면 돼.
왜 불러요?
와, 야, 씨.
와, 티라노 개 큰 거 봐.
고기 주러 왔다고요? 고기 주러 왔다고요?
야, 티라노 병 걸렸나?
확실해요? 확실해요?
몸에 왜 이렇게 <laughs> 앞발 봐.
먹어요?
<laughs> 개 귀여워.
뭐야 이거?
엄마, 우와, 고기 엄청 많아. 60개, 80개, 199개.
이제 이 사람이 뭔 사람이냐면은 아까 전에 저희가 영상을 찍어야 되는데 뭐야, 숲에서 알로에님을 그 익룡 타고서 알로에님을 납치해 갔어요.
닭다리도 드릴게요.
그러니까 익룡 발로 알로에님 잡아가지고 막
저거 개당황스러워서 납치가 갑자기 날라가지고.
아, 님들 이것 좀 같이 먹어주세요.
납치해가고 멜로디님 납치해가고 그래갖고.
좀 드릴까요?
고기가 너무 많음. 어휴, 고맙습니다.
네.
어휴, 고맙습니다.
아, 근데 이거 앞발이 상당히 귀엽구나. 아니 근데 뭐 영상 찍어야 된다고 풀어달라고 하니까 풀어주더라고요.
여기서 안 건들 수 있어.
나쁜 사람 아닌 것 같아요. 뭐 어쨌든 뭐 장난으로 납치해가는 거야 웃긴 상황이니까.
여기요.
님들 이거 고기 엄청 많이 뿌림.
님들 비켜요. 저 이거 밟히면 댐지 입어요.
가죽도 엄청 많이 뿌림.
아, 이거 비키래요. 이거 댐지도 안 돼요, 옆에 있으면.
비켜요, 비켜요, 비켜요.
와, 멋있긴 멋있다.
열심히 하세요.
물속으로 들어가네?
예. 예.
안 그래도 열심히 사람
님.
간지 보소.
없어갖고 도와드릴게요. 도와드릴게요.
그래갖고 다시 도망치면 또 데리러 오고 막.
뭐야, 지금 우리 뒤에서 뭐 부서지는 소리 나는데?
오!
와, 미친, 뭐야 저게. 지금 우리 집 뒤 망가진 거 아니야?
님들아.
아니요. 그냥 데미지 많이 달았어요.
아니죠.
데미지 조금 달았어요.
아, 데미지 많이 나는 것 뿐이에요?
미안해요. 진짜 완전 미안. 죄송해요.
미안하대요.
진짜 미안해요.
<laughs> 와. 아, 이게 공룡이 움직이는 게 약간 좀 사실적이라 가지고
님들아, 팁 알려드릴까요?
님, 독화살 만들려면 뭐 배워야 돼요?
그거예요.
뭐 배워야
네?
그 뭐야, 옆으로 꺾는데 옆으로 꺾을 때 바로 옆으로 확 꺾이는 게 아니라 이게 앞으로 좀 걸어가면서 이런 식으로 꺾여가지고.
돼요? 독화살 만들려면 뭐 배워야 돼요? 네, 독화살 만들려면 뭐 배워야 돼요? 뭐 배워야 돼요?
와.
나 배웠어.
자, 일단은 그럼 여기까지 일단 영상 촬영을 하고요. 그냥 공룡을 길들이고 타는 방법입니다만 뭐 솔직히 뭐 네이버에다 검색해도 나오는 거라 <laughs> 왜 찍었는지 모르겠지만 여튼.
좀 달려요.
에?
달리면서 끝내셈.
<laughs> 됐어요. 나중에 이제 뭐 좀 특이한 공룡 같은 거 taming하게 되면 네, 뭐 그때 또 영상을 새로 찍거나 하겠습니다.
막 상어 같은 거 개꿀이겠다.
야, 저희 우리 집 앞에 상어들이 오늘 아침에 좀 많았는데 지금 다 어디로 간지 안 보입니다.
상어.
저 멀리 뭐 떠 있는 게 걘가?
Hi.
근데 아침에만 잘 보이더라고요.
님 랩터는요?
랩터? 랩터는 근데 좀 특이하다고 보기 애매하잖아요. 그냥 걔랑 생김새도 비슷비슷하잖아요.
아, 님 말고 여기 아까 티라노 그 다른 사람이 모르는 사람.
뭔 소리예요?
아, 그분이 님 납치해 갔죠?
딴 분이랑 얘기하고 있구나. 여튼 여러분 그럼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앞.
여러분 뿅!
용.
요 님. 이 사람.